안녕하세요. 우주자연의 변화와 인류 진화의 원리를 파악해서 알려드리는 조아TV입니다. 오늘은 이집트로 들어가서 우리 한민족의 궁을영부가 이집트 오시리스 비전 체계에서 어떻게 작용을 하고 있는가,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난 시간 두 개의 동영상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본 거는 이 헤르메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제우스의 전령, 이 헤르메스가 들고 다니는 이 지팡이가 우리 궁을영부라고 하는 거와 같은 것이고, 바로 이 헤르메시즘은 우리 연금술의 서양 연금술의 핵심 사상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르메스가 여러분 몸 안에 이제 작동을 하는 거, 요 메커니즘 자체가 우리 발렌틴 만다라에서 연금술 메커니즘에 돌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헤르메스는 우리가 상제라고 할 수 있는 제우스의 전령으로서 여러분 몸에서 작용을 가하게 되고, 여러분을 연금술적 변형을 가하는 어떤 메커니즘을 이것이 작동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궁을영부가 그렇다고 하는 것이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몸이 빈몸으로 활성화가 되면서 여러분의 육체는 크리스탈 유리 광화체가 되고, 여러분 몸에서 여러분 자신이 다시 중생하는, 거듭나는 과정을 거쳐서 태어나는 존재는 황금 메탈체로 태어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발렌틴 만다라의 그림으로 우리가 보면은 여기도 이제 7개의 별, 그러니까 칠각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차크라에서 7개 차크라까지 돌아가는 걸 상징하는 건데, 요게 이제 헤르메스라고 그랬죠. 헤르메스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 몸에 이렇게 작용하는 거죠. 이렇게 작용을 가하는 개념이죠. 이렇게 작용을 하면은 여러분의 여러분이 이제는 진화를 하는 거죠. 진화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진화를 할 때에 7번째 단계로 가게 되면은 여기 어린아이가 땅 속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표현해 주는데, 이것이 바로 라피뎀이라고 하는 현자의 돌이다. 그래서 살아있는 돌과 같은 그런 존재인데, 그 살아있는 돌이 바로 황금 메탈체 형태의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황금 메탈체로 나온다고 하는 거죠. 어린아이로 탄생하는 것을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동일한 어떤 원리, 궁을영부 원리가 이렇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헤르메스가 있는 그 그리스 신화, 그리스 로마 신화는 기원전 한 700년 정도 이렇게 확립이 된 신화라고, 신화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전에 문명 자체로 볼 때는 이집트 문명이 훨씬 오래됐죠. 이집트 문명이 훨씬 오래된 문명에 등장하는 토트라고 하는 지식의 신, 이건 이집트 신인데 지식의 신이라고 하는 이집트 신, 이렇게 이게 따오기로 표현되는 신인데 상징물로는 요 똑같이 이게 들고 있죠. 이렇게 그 헤르메스가 가지고 있는 헤르메스 지팡이와 똑같은 지팡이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런 형태로 들고 있어가지고 원래 이 그 그리스에 등장하는 헤르메스에 대한 원형적 그 상은 사실은 이 이집트로부터 온 것이다. 이렇게 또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면은, 그래서 오늘 이제 이집트에 관련해서 그 이제 서서히 이제 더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 신화는 우리가 BC 한 700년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에 확립된 어떤 그 신화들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집트는 이집트 여기 그림으로 보면 이제 지중해 이렇게 있죠. 지중해를 보면은 이집트 문명은 뭐 기원전 한 4, 5천 년 전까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게 굉장히 오래된 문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BC 한 뭐 넘자 4천 년이다 뭐 이렇게 보면은, 그러면 이 크레타라고 생각, 크레타 문명이 한 기원전 한 1300년 정도 뭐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 크레타 섬에서 여기 이오니아 문명권이라고 했습니다. 크레타 섬 지나면은 이오니아, 여기 펠로폰네소스 반도가 있는 요쪽을 이오니아해라고 하는데, 에게 말고 여기를 이오니아라고 하는데, 이오니아 문명이 이것이 기원전 한 800년, 7, 800년 정도 된다 하면은 이오니아 문명에 와서 이 그리스 신화가 확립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할 때에 우리가 이때 이 이집트에 있는 그 문명이 이쪽으로 넘어갔다고 하는 거죠. 이쪽으로. 그리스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메르에서 이집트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집트에서 모세가 탈출할 때가 1300년 정도 이렇게 되는데, 모세 탈출이. 모세가 자신의 그 카발라 사상을 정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탈출할 때 1300년경인데, 이 모세가 탈출할 때에 그 모세가 자기가 이끌고 이렇게 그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끌고 간 사람들도 있지만은 상당수는 또 이쪽으로 넘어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크레타 섬 쪽으로 넘어가서 그리스 문명을 꽃피우는 주 세력이 이때 모세가 이동을 할 때 이때 나눠져서 갔다고 하는 거죠. 이쪽으로 가는 세력과 이쪽으로 바다를 건너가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두 세력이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으로써 사실은 우리가 이 헤르메틱 카발라라고 하는 것은 카발라의 뿌리는 이집트다 뭐 이렇게 이집트 문명이다 이런 주장이 이제는 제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헤르메틱 카발라의 뿌리는 이집트 문명이다. 그러니까 헤르메시즘, 카발라즘이라는 그 서양의 비전 체계의 뿌리는 이집트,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온 것이다. 그래서 오늘 영성, 이쪽 방면의 영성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집트 문명의 어떤 기원, 그 어떤 이 비전 체계에 대한 기원이 이집트에서 나왔다고 다 그렇게들 생각을 많이들 하신다 그런 얘기죠. 그런 주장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런 태도 중에 이제 우리가 가장 여러분들이 잘 좀 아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 호루스의 눈이라 그래서 그 미국 1달러 지폐에 보면 이제 프리메이슨 심벌 체계 중에서 이 그 1달러 지폐에 나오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1달러 지폐 이제 조지 워싱턴인데 이게 원래 이제 미국이 이제는 건국을 할 때 이 건국의 주 세력이 이제 프리메이슨 단원들이었다. 그러니까 이 조지 워싱턴이나 이런 어떤 핵심적인 멤버들이 이제는 프리메이슨 단원들이다. 뭐 그런 주장들이 있는데 지금 그것은 제가 이제는 다룰 문제는 아니고 그냥 저는 상징 체계를 통해서 궁을영부 메커니즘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관점에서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일단은 이 미국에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상징을 할 때 이 1달러 지폐 나오는 요 그림이 미국의 문장이거든요. 독수리 문장인데 이 독수리가 잘 보면은 13개의 그 화살을 손에 쥐고 있죠. 화살을 손에 쥐고 있고, 그 다음에 별도 13개 돼 있고, 요 줄무늬도 13개라. 그리고 여기는 올리브 나무 잎을 쥐고 있단 말이에요. 독수리가. 그런데 이 독수리가, 그러니까 미국이 처음 건국할 때 13개 주로 시작을 한 걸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더 깊은 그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13수라고 하는 것 자체가 13, 13이라는 숫자가 이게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독수리 문장이 미국의 문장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피라밋이 나오고, 여기에 요거는 이제는 좀 확대를 해보면은, 미국 독수리 문장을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이제 미국 독수리 문장이래요. 독수리 문장 이렇게 돼 있는 흰머리 독수리란 말이에요. 흰머리 독수리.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여기에 그러니까 이쪽에 그러니까 여기 1달러 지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오른쪽에는 흰머리 독수리 형태가 나와 있고, 왼쪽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런 피라밋이 이렇게 피라밋으로 이렇게 나와있죠. 피라밋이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피라밋에다가 여기에 그 눈 전시안이 들어와 있어요. 전시안이. 전시안. 그런데 이 전시안, 그러니까 모든, 전시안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보는 눈이라, 모든 것을 보는 눈, 이렇게, 모든 것을 보고 있는 눈, 보고 있는 눈이라고 하는, 관찰자라고 하는, 우주를 관찰하고 있는 눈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보는 눈이라는 뜻은 우주 전체를 관찰하는 눈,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럴 때 이 전시안이라고 하는 이 전시안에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은 이게 호루스의 눈이다, 이러나. 호루스의 눈이다, 그런 표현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요게 호루스의 눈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호루스가 호루스의 눈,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호루스의 눈이, 이 호루스가 이집트의 신이거든요. 이집트의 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라는 나라가 오늘날 이런 어떤 에소테릭한 신비주의적 어떤 상징 체계를 자신의 그 지폐에다 놓았잖아요. 마치 우리가 우리 국기를 태극기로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넣어놓은 거는 여기는 어떤 우주적인 원리를 이렇게 심어놓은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 독수리는 뭐냐면 호루스를 표현해 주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호루스를 표현을 할 때 이렇게 매로 이렇게 표현을, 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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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잘 보이시는 분은 이렇게 표현하니까, 어때? 이렇게 표현하니까, 요거를, 요렇게 표현해. 같은 이꼴 개념이에요. 같은 요거, 이 호루스를 표현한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왼쪽 1달러 지폐 왼쪽에 있는 요것도 호루스의 눈이고, 또 오른쪽에 있는 이 독수리는 사실은 호루스의 그 형상을 가져다가 이렇게 그것을 일종의 또 이제 의미를 부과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미국의 그 문장을 만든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이것이 이제 호루스의 눈은 요런 개념이죠. 요거 보면은.
이렇게 요 개념에 이제 요런 개념을 이제 표현을 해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호루스를 표현할 때 이렇게 매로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독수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뭐 이런 거죠. 이렇게 눈, 이게 호루스의 눈, 피라미드, 올리브 잎, 네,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이게 이렇게 상징 체계가 이제는 이렇게 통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뭐 이런 계열하고 이런 상징들이 이렇게 통하기 때문에 뭐 프리메이슨 음모론, 뭐 일루미나티 음모론 그런 게 많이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건데, 사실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이것은 사실은 고대 비전 체계를 이렇게 가져다가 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고대 비전 체계를 이집트의 것을 가져다가 지금 미국이 사실은 쓰고 있는 것이죠, 이게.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것이 그럼 우리 궁을영부, 우리 한민족의 궁을영부하고 이게 어떤 관련이, 호루스가 도대체 누구냐라는 걸 알아요. 호루스가 도대체 누굽니까? 이걸 알아야지, 호루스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지 이 의미, 상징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루스가 누구냐 그런 거죠. 자, 일단 호루스는 여기에 보면은 호루스가 요 그림이 이제 요 그림인데, 호루스는 이시스, 오시리스, 아니 오시리스 가운데가 오시리스, 호루스, 요게 호루스예요. 호루스, 그 다음에 오시리스, 이시스, 이렇게 3대 그러니까 이시스와 오시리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호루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매의 얼굴하고, 그죠? 이렇게, 그렇죠. 똑같이 이렇게 이 가운데 있는 게 오시리스고 이시스, 호루스, 요 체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오시리스 이렇게 체계 이걸 연구하는 거는 이제 오시리스 비전 체계라고 하는, 오시리스 비전 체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오시리스 비전 체계라고 하는 게 이제는 오시리스 J, 오시리스 비전, 오시리스 비전 체계. 이게 이집트 철학은 오시리스 비전 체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시리스 B, 비전 B다, 뭐 이렇게 뭐 오시리스 B다, 비밀 오시리스 비전 체계, B 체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는 이 호루스는 이시스와 오시리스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으로, 이게 이 둘 사이에 그런 어떤 신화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는 살펴봐야 되는데, 그걸 일단 보기 전에 호루스, 지금 우리가 이집트의 고대의 그 왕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파라오라고 그러잖아요. 이집트에서는 그걸 파라오라고 합니다. 파라오라고 하는데, 파라오라고 하는 존재가 여러분이 그 이집트에서는 그 파라오들 저 죽으면은 이렇게 그 투탕카멘 같은 그 파라오 죽은 거 그 유명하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이런 가면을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렇게 그 시체를 그 안에다가 그 놓잖아요. 그거지? 이렇게 그 미라로 해서 놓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때 우리가 파라오를 이렇게 저기 할 때에 이렇게 그 파라오를 이렇게 조각으로 이렇게 그 황금 가면 같은 거 이렇게 만들 때에 요 파라오가 사실은 호루스의 현신이라고 하는 거죠. 파라오는 호루스의 현신이다. 호루스의 현신이에요, 현신. 그러니까 이제 그 이집트를 다스리던 왕들은 기원전 한 1350년경부터는 그 파라오가 파라오라고 하는 그 이집트 왕들이 그 호루스가 현실적으로 이렇게 그 나와서 이렇게 통치하는 걸로 파라오를 이렇게 신격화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파라오를 보면은, 파라오의 가면을 보면은 여기 항상 그 이마에 있는 요게 있어요. 요 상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런 크게 확대한 겁니다. 자, 이렇게 이마의 이 상징, 이게 바로 궁을영부라네. 이게 궁을영부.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은 이게, 우리가 이게 지금 요거 있잖아요. 요거는 뱀이고, 뱀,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요게는 코브라. 코브라. 이제 이게 코브라가 되는, 코브라가 되고, 코브라고, 여기 있는 거, 요게 바로 매입니다. 매. 매. 그러니까 항상 이런 관을 쓰잖아요. 이렇게 관을 써. 관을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써, 이렇게 써, 쓰고 이제 활동한단 말이에요. 그 이집트 왕들이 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딱 이게 지금 어때? 하나는 코브라고 하나는 매야. 근데 이마야. 이게 이마에 있잖아요. 이마? 이마에 이렇게 있죠. 이마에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어떻게 한 것 같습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여기에 잘 보면은 여기가 여기 뱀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용뱀, 용으로 해서 올라오는 거죠. 코브라가 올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두 개의 뱀의 기운이 합쳐서 하나의 용뱀으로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코브라라고 생각하시면은 어때? 아, 요게 코브라다. 요게 코브라고, 코브라고 이집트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거 코브라고 요 새가 뭐야? 요 새가 요게 매라고 하는 거죠. 매. 이렇게 보면은, 아, 매와 코브라가 지금 어디서 만나고 있습니까? 어디서 만나냐면은 이마에서 만나고 있잖아요. 제3의 눈에서 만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오시리스 현신이라고 하는 파라오 자체의 그 상징 체계가 이걸 가져가면은 지금 우리로 보면은 이게 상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얼굴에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에 대한 상이 요게 그대로 드러나 있는 거죠. 요게 지금 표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투탕카멘이 아니라 이집트 왕들의 그 어떤 그 왕관을 쓸 때 이런 형태를 항상 쓰고 있는데, 여기 요 부분, 그러니까 이 코브라와 매가에게 같이 있는 요 제3의 눈에 해당되는 요 이마 부분이 우리, 그러니까 이 수행, 우리가 지금 그 궁을영부 수행 과정을 쳐서 변하는 그 일치를 이렇게 그림으로 제가 표현했을 때 요거와 똑같다고 하는 거죠. 지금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죠. 이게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있고, 여기를 잘 보면은 제가 여기다가 피라밋을 그려놨어요. 피라밋과 요걸 그려놨죠. 그러니까 지금 뭘 그려놨습니까? 요걸 그려놓은 거죠. 요거. 그러니까 요걸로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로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게 요 눈이, 요게 이제는 삼각형 되는 요 부분이, 그러니까 요 부분, 이 전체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지금 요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사실은 여기 머리 쪽에 있는 거라는 거죠. 머리 쪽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그 파라오는 호루스의 현신, 그러니까 파라오가 호루스의 현신이다. 호루스의 현신이고, 이 파라오의 그 자신들이 쓰는 관에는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요게 우리 요렇게 실제로 그 요런 수행 과정에 있는 사람들의 요런 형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제3의 눈이 여기서 발동이다. 여기가 제3의 눈 차크라거든요. Third eye 차크라란 말이에요. Third eye 차크라. Third eye.
Third eye 차크라니까, third eye 차크라, 제3의 눈. 눈 차크라니까 요게 이 전시안하고 이제 같은 거잖아요. 같은 거죠. 같은 개념으로. 그런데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은 요 부분을 요건 피라밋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피라밋이라고 하고 요거를 요 삼각형을 뭐라고 그러냐면 피라미디온이라고 하죠. 피라미디온. 그러니까 이 큰 피라미드 위에 작은 피라미드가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피라미드를 피라미디온이라고 하는 게 올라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피라미디온에 바로 이렇게 그 전시안이 이렇게 작동되고 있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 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호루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지금 뭐가 있다고 하나요? 우리 사실은 호루스가 누구냐면은 호루스가 요존재 호루스예요. 호루스. 그러니까 여러분 몸 안에서, 예? 탄생해서 여기서 육화될 때 여기 오잖아요. 여기 오면은 요게 여러분 몸 안에서 이렇게 형성되어 올 때 요 존재가 그러니까 지금 여태껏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그 어떤 여러분이 거듭나 가지고 여러분이 거듭나서 몸으로 형성해서 나올 때 여섯 번째 차크라에 그 올라왔을 때 그때를 호루스라고 하는 것이다. 그때 우리가 여러분이 뭐가 돼? 봉황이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봉황? 그러니까 봉황체로 바뀌어 나올 때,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날아오르면 어떻게 돼? 요게 호루스가 되는 거죠. 요 봉황. 그렇지. 요 나온 요게 호루스가 되는 호루스. 그러니까 누구예요? 호루스가 단군왕검이죠. <laughs> 우리 궁을영부로 따져, 우리 신화로 따지면은 호루스는 단군왕검이다. <laughs> 이런 얘기예요. 호루스는 단군왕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에서 이렇게 환인이 그 하나님이 그 성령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 몸을 통해서 신인합의를 해서 이렇게 태어날 때 그거를 단군왕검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그 이집트적인 표현으로는 호루스가 단군왕검이고, 그러면은 이 환웅에 해당되는 게 뭐가, 환웅? 환웅에 해당하는 거는 바로 이게 오시리스입니다. 오시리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환웅은 오시리스가 되는 거고요. 자, 이치적으로 제가 설명은. 그러니까 환웅은 오시리스고, 그러면은 그 신인합이라는 그 사람에서 사람이 지금 여성체로 돌아가는 거니까 그 사람은 무슨 포지션에? 사람은 이시스가 되는데, 이시스. 자, 이 사람은 여성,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들여서 합하는 거니까 이 성령과 합하는 존재는 누구예요? 이시스죠, 이시스. 그래서 여러분이 여성적 역할을 한다 그러는 이시스. 그러니까 여러분 몸 안에서 이시스가 작동하는 거죠, 사실은. 자, 이시스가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오시리스고, 환웅은 오시리스고, 그러면은 원래 그럼 이렇게 호루스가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호루스가 나오기 전에 원래 여기 위에서 비추고 있는 그 어떤 빛을 비추고 있는 환인에 해당되는 존재는 뭐냐 그러면 그거는 아툼이나 창조신, 아툼, 태양신이에요. 아툼 또는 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신, 아툼, 태양신 아툼과 라가 바로 환인에 해당되고, 요 이집트에 있어서의 태양신 아툼 라라고 하는 존재가 태양신 또는 아몬나라고 하는 존재는 태양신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환인이라고 하는 것이고, 우주의 본태양이라고 했잖아요. 본태양. 그렇죠. 본태양. 우주의 근본적인 어떤 위치에서 빛을 발하는, 태양의 빛을 발하는 우주의 빛을 방출하고 있는 그 존재가 바로 환인인데, 그 환인, 그래서 환하다고 하는, 환하다는 의미에서 환인이에요, 또. 근데 그 우주의 근원적인 그 자리에서 빛을 방출하고 있는 그 환인, 그 본태양이라는 게 있는데, 근본 태양이라는 그 근본 태양의 신이 바로 아툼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툼이 나중에는 그 라에게 그 역할이 이제는 넘어가거든요. 그다음에 라가 나중에 아몬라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라라고 하는 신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라. 호루스라고 하는 이것도 궁을영부의 과정으로 이렇게 태어나는 존재가 호루스고요. 그걸 지금 오늘 이제 설명은 안 했지만은 그 오시리스하고 이시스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태어나는 건데, 그것은 이제는 이집트 이 관련된 신화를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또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일단은 호루스라고 하는 존재가 이렇게 태어나는 요게 이제 단군 왕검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 우리가 호루스를 대변 때 그 저기 하는 그 저 파라오들이 이렇게 매하고 코브라가 이렇게 같이 있는 거가 요게 요걸 표현해 준 거다. 그런 얘기. 여섯 번째 차크라 이마에 있는 걸 표현해 준 거고, 그 위치에 제3의 눈이, 제3의 눈의 차크라란 말이에요. 요게 그 위치에 이렇게 피라미디온이 있단 말이에요. 피라미디온 같은 개념에 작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형태, 요런 개념. 그 다음에 요게 태어나면은 호루스가 봉황이잖아요. 봉황이니까 그것이 우리가 요게 되는 거죠. 요게. 그러니까 요게 되는 거니까 요게로 날아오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요게, 자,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되겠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양쪽에 잡고 있는 게 하나는 태양, 하나는 달이라고 볼 수 있고, 요거는 뭐예요? 태양과 달이 합해진 거로 볼 수 있죠. 요렇게. 요거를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개념이 되는, 그렇죠. 이런 개념이 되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호루스란 말이에요. 호루스. 저 호루스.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주니까 지금 그 미국이라는 나라의 그 어떤 그 1달러 지폐에 있는 이 상징적인 그런 어떤 것도 사실은 뭐를 추구하는 거예요? 미국도 조선 아사들 같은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게 <laughs> 원래 미국의 이상이에요. 그게 예, 같은 게예요. 같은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이상을 담아서 1달러 지폐의 그 상징성을 놓는 게 이집트에 그렇게 연결돼 있고, 이것이 사실은 이 개념 자체가, 여기에 있는 개념 자체가 궁을영부 메커니즘을 사실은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도 뭐예요? 궁을영부 메커니즘을 완성을 해서 어떤 그런 존재들에 의해서 지배되는 새로운 나라를 열어보자. 그것이 본래적으로 깔려있는 그런 어떤 그 사고다. 그런 얘기죠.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